누군지 말씀해 주세요.
안 가르쳐줘. 싫어. 왜 또 짜고 쳤다고 그러게 싫어.
왜요?
하도 오해를 받아가지고 안 해 이제.
그럼
나로 다 이름 얘기 안 할 거야 이제. 근데 방송에 어떻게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리 맞는 궁합은 아니야. 1등 공신은 남자보다 여자가 한 공이 많다는 거야 뒤에서. 응? 그리고 남편분, 이 남자분 자체가 성격이 그렇게 왜냐면은 좋은 성격은 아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궁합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1972년
응? 72년? 네.
3월 7일 남자분이시고요.
잠깐만요.
여자분 말씀드릴게요.
응.
1900 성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 이분 성 뭐라고? 어, 알았어.
여자분은 1972년
응. 동갑이잖아.
네, 10월 6일.
응.
네,
응, 다야?
궁합을 부탁드립니다.
이분 성 안 줘?
네.
둘이 연이 없는데?
네?
둘이 연이 없는데? 응?
그럼 이제 지금 부부인데 그럼 이제 이혼해요?
응. 내가 연이 없다는 게 무슨 얘기야?
인연이 없다.
어. 방송에 뭐 어떻게 흘러나는지 모르는 껍데기인데? 응?
아, 그래요?
어. 그리고, 껍데기를 지금 보여주는 거 알맹이는 그게 아닌데? 뭔 얘기 알아?
네.
그리고, 팔자의 남자는 그건 있네, 남자. 팔자에 내가 오해할 수가 있는데, 이분은 맨 처음부터 해가지고 스크린에 데뷔를 되게 오래 했어.
네.
그래서 나 성 얘기해도 돼 또?
아, 보이셨어요?
응.
누군데요?
안 가르쳐줘.
성이 뭔, 남자 성이?
안 가르쳐줘.
응?
이거 뭔가 바뀌었는데.
스크린에서 오래됐어.
네, 맞아요.
엄청 오래됐다고. 아, 내가 한 3, 40년 된 것 같아. 3, 40년. 한 30년?
네, 한 30년 됐겠다.
30년 그 정도 된 것 같아.
네.
근데 방송이 어떻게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리 맞는 궁합은 아니야.
음,
그리고 남자도 그렇지만 하나였다. 근데 남자분도 물론 오래된지 오래는 됐지만 하나였다면 여기 같은 경우는 여자의 공이 많아.
어,
여자분의 공이 많다고.
네.
예. 데뷔는 남자가 더 빨리 했어, 1번. 근데 그리고 남편은 데뷔를 더 빨리 했고 스크린 더 빨리 했고 배우라는 거야. 그러니까. 데뷔는 남자가 더 오래됐는데 근데 결국에는 여기에 힘 큼이 되고 두 번째 나이 든 뒤에서 힘을 기운을 뻗어주고 나를 시켜 된 거는 여자야.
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방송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다지 맞는 궁합은 아니다. 미안 얘기지만.
어,
그리고 이 대주 자체가 데뷔한 지는 꽤 됐지만은 운때를 봤을 때는 하나의 이 기운은 남자보다 여자이 더 많아. 근데 방송에 비춰진 건 여자보다 남자가 더 많이 나와 대신에. 지금 내가 얘기하잖아.
네, 맞아요.
근데 이 기운은 난 누군지는 몰라. 안 가르쳐 줄 거야. 그리고 그래서 이 2, 3이 데뷔한 지는 어쨌든 간에 한 30년에서 28년, 30년 초반? 그 정도 됐고 남자가 더 빨리 데뷔했고 여자가 더 덜 됐어. 그리고 또 두 번째 남자는 더 데뷔했는데 또 입안에 또 쉽게 집안에 조강 지쳐가지고 두 번째는 나한테 힘이 되고 미련이 그 기운은 여자 그 역할을 많이 했다고 어쨌든 간에.
음,
그리고 여자가 더 데뷔 더 늦게 했고. 그리고 방송에 같이 나오지만 하나였다면 남자가 방송에 많이 나온 사람이고 시작하면 잘 나온 사람이야.
음, 네.
무슨 알아요? 잘 나온 사람이라고. 근데 여자의 공이 많아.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자가 공연 더 많은데 하나였다면은 여자는 원래는 이게 있죠.
음,
우리가 명예를 본다 그러면 예를 들어 남자분은 뭐 쉽게 해가지고 우리가 보면은 뭐 우리가 작품이 많다는 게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작품. 방송에 잘 나오고 작품이 잘 나오고 여자보다 남자가 더 치고 올라가는 거 맞아. 오는 그게 있기 때문에. 근데 1등 공신은 남자보다 여자가 한 공이 많다는 거야 뒤에서.
음,
응? 그리고 남편분, 이 남자분 자체가 성격이 그렇게 왜냐면은 좋은 성격은 아니다.
어,
응? 방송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성격 없는 사람이 없고 고집 없는 사람이 어디서 상식적으로. 근데 방송에 우리가 그러잖아. 방송에서는 항상 아무리 부부라도 숨기는 게 많고 또 두 번째는 숨기는 게 많고 왜냐면 거기서 왜냐면 포장이 되게 많잖아. 근데 그다지 봤을 때 그게 맞는 궁합은 아니라는 거야 내 얘기는. 응? 그래. 벼슬 이름 석자. 머리덩이의 양반.
이분.
그러면 선생님, 이 두 분은요, 앞으로도 계속 껍데기로 살아가시는 거예요?
뭐 이분이 뭐 팬들이 방송에서 그게 나오지만 그닥 맞는 궁합은 아니야. 왜? 방송에서는 기분이 나빠도 웃고 있어야 돼. 원래 비밀을 감춰주는 게 맞죠. 또 기획사가 또 있고, 또 두 번째는 거기에 내가 왜냐면 뭐 CF는 잘못하면 내가 떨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완전 맞는 궁합은 아니야. 방송에 어떻게 비춰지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그러잖아. 연예인 방송이든 간에 이러면 끝까지 우리가 여기서 터지면 아닌데요. 그러다 나중에 여기서 터지는 거 봤잖아. 또 두 번 사이가 안 좋은데 아니라고 우리가 결국에는 인정하고 또 이혼하고 많이 봤잖아. 근데 남자는 방송에 시작한 비치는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왜? 그 데뷔한 지 오래됐다고. 이 사람은.
네.
그래서 이분이 우리가 본다 그러면 우리가 맡은 배역이라고 하잖아. 그치? 배역이라 그러면 첫 번째는 하나, 우리가 배역 만든 게 있잖아. 배역을 만든다 그러면 이분 자체는 하나에 때문에 한 아버지의 가장 노릇, 1번 하나. 또 두 번째는 회사원 말 그대로.
음,
이분은 그래. 방송에서는 다정다감한 사람 많이 나온다는 거지. 포근하고 다정다감하고 또 두 번째는 신사 같고 그 역할을 많이 했다는 거야.
음,
이분. 응? 그 비춰진 거는 여자는 빛을 발하지 못해 남자는 비춰진 게 되게 많아. 기운이 더 세기 때문에.
음.
응?
누군지 말씀해 주세요.
안 가르쳐줘. 싫어. 왜 또 짜고 쳤다고 그러게 싫어.
왜요?
하도 오해를 받아가지고 안 해 이제.
그럼
나로 다 이름 얘기 안 할 거야 이제.
제가 말씀드릴까요? 장동건, 고소영 커플.
재밌어?
네.
응? 되게 좋아한다.
아니, 왜냐면 그 몇 년 전에 그 사건으로 장동건 그 주진모랑 핸드폰 사건이 있었잖아요.
응. 무슨 사건? 몰라? 그게 뭐야?
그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는데 그 뒤로 네, 아주 조용해요, 두 분이.
응. 맞는 궁합은 아니야.
그래서 한번 여쭤봤어요.
일단은 고소영 맞지? 맞나?
네.
이분이 뒤에서 매니저 거기에 말했잖아. 이 장동건 씨는 활동량은 많은데 데뷔한 지 오래됐다고 내가 이야기했잖아. 그리고 이분이 나중에 저거 했다고 이야기했고, 또 두 번째는 또 아까 내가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뒤에서는 근데 이 고소영 씨가 아까 많은데 뒤에서 매니저 받쳐준 게 많고 기운이 많다고 얘기했잖아. 왜? 우리가 봐. 숟가락이 있으면 뭐가 있어? 젓가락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말 그대로. 그래, 그런 식으로 비춰진 게 많다고.
음,
근데 방송에 더 많이 나오는 거는 고소영 씨보다 장동건 씨가 더 많지.
네. 장동건 씨 TV에 언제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이분 이미지가 아까 뭐라고 그랬지? 아빠 같고 오빠 같고 회사원에 아까 말씀드렸지?
네.
좋은 이미지가 많아. 어쨌든 나쁜 이미지보다.
네.
대변이 꽤 오래됐어요. 내년에 나올 일은 있어.
음,
드라마 아니다.
네.
드라마 아니에요.
네. 뭐, 복귀를 하신다는 얘기인 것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할게요.
네.